제트 대형 목선반 어, 제이더블유엘 일팔사공 이브이에스 모델입니다. 제트 브랜드에서 나오는 어, 목선반 중에 제일 큰 버전입니다. 자, 일팔사공이라는 의미 자체가 가공 지름 십팔 인치, 길이 사십 인치까지 가공 가능하다는 이야기고요. 만약 길이가 더 필요하시면 확장 베드를 사가지고 더 길게도 작업 가능하십니다. 그건 옵션입니다. 자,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먼저 벨트, 요 뚜껑 살짝 열어보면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딱 열립니다. 자, L 있고 H 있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이죠. 왼쪽에 걸려 있으면 로우예요. 그 속도가 사십에서 천이백, 천이백보다 조금 더 나올 겁니다, 아마. 그 다음 하이 모드로 오면 백에서 삼천이백이 걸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거를 푸시면 모타가 들렸다가 떨어졌다 이랍니다. 당연히 저 텐션 주실 때는 꾹 눌러 주셔야겠죠. 자, 속도 편차가 이쪽이 많으니까 제가 하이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살짝 들어주시고, 불편하니까 일단 살짝만 모타 들린 상태로 걸어 놓을게요. 걸어 놓고 벨트를 옮깁니다. 이렇게 하이에다가 걸어 주시고 풀어가지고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잠가 주시면 됩니다. 자, 요까지 끝까지 갔는데 더 돌아가야 된다. 그러면은 요거 지금 끝까지 갔잖아요. 이걸 빼시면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 꽂아가지고 꽂은 상태로 그냥 꽉 잠가 주시면 돼요. 위치 바꾸시는 거는 빼가지고 이렇게 돌리시면 된다. 자, 그러면 지금 하이에 걸렸습니다. 벨트 잘 걸렸는지 한 번 더 확인, 자, 해주시고. 자, 지금 하이에 걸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축 이동하는 방법, 여기 레버 하나 있어요. 레버 눌러주시면 앞으로 뒤로 원하시는 위치로 조정하실 수 있고 잠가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tool rest도 풀어주시면 원하시는 대로 옮겨주시고 잠가 주실 수 있고, 이거 푸시면 빼고 꽂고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것도 이거 살짝 들어주시면 원하시는 위치로 갔다가 잠가 주시면 잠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정회전 역회전이 다 가능한 목공 선반 같은 경우에는 면판이나 척에 이제 무드 볼트를 걸어요. 왜 그러면 정회전 돌 때는 지가 알아서 잠기는데 역회전이 돌 때는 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드 볼트가 두 개가 항상 걸려 있습니다. 근데 이 무드 볼트 안 풀고 억지로 풀다가 사람들 안에 있는 나사산을 맛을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 무드 볼트가 누르고 있는데 쫙 갈아버리니까, 그래 되면은 척을, 척도 장착이 안 될 뿐더러 요 자체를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축을 통째로 갑니다. 베어링하고. 자, 무드 볼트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빼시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있죠. 요거 풀어주시고, 저, 저 액세서리 홀더들이 있습니다. 툴 홀더들이 요거, 요거 사용할 거예요. 요거 보시면 여기 딱 맞죠? 근데 축이 돌아서 지금 안 빠지겠죠, 그죠? 자, 요거, 요거 눌러주시고 돌리다 보면 딸깍 걸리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럼 이거 살짝 내려주시면 축이 걸렸어요. 자, 이때 기계 돌리면 안 되겠죠? 거기 기계 돌리면 안 됩니다, 항상. 그럼 모터, 모터 문제 생기겠죠. 그 요거 잡아가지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렇게 면판 분리됩니다. 이 나사산이 나중에 이제 척을 연결을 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되겠죠. 자, 이 상태로 기계 돌리면 안 되니까 이걸 다시 올립니다. 올려주고 풀렸는지 한 번 더 확인. 정방향을 할 때는 정방향을 돌면서 나사가 잠겨요. 그 풀릴 일이 없어요. 예. 역방향을 돌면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드 볼트를 걸어주는 거예요. 자, 기계 전기 연결하면은 자, 영 알피엠 나오고 요 속도 조절 있고 온오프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한쪽이 정방향, 한쪽이 역방향이에요. 기계 한번 켜볼게요. 자, 기계 켜주시면 지금 보시면 정방향으로 돌고 있죠. 자, 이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내 쪽으로 정방향으로 돌고 있어요. 자, 영, 예, 영에서부터 알피엠 올리시면 고속으로 걸어놨으니까 고속으로 달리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꺼주시고, 만약에 역방향을 돌고 싶으시면 요거를, 요거 기계 세운 상태로 반대로 돌려가 당겨주시면 반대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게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알피엠 올리시면 알피엠 올리는 대로 고속도 되고 저속도 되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 다음에 꺼주시고, 여기 보면 일팔사공 이브이에스 모델은 이제 여기 자석으로 되어 있는 비상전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만약에 위급한 상황에 이게 끄기가 힘들, 이쪽에서 뭐 나무 작업을 하면서 이쪽에 작업하는데 끄기 힘들잖아요. 요거는 얘네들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기계 켰다. 기계 도는데 뭐 만약에 많이 급한 일이 생겼다. 갑자기 꺼야 된다. 그럼 이거 한번 눌러주시면 기계 꺼져요. 꺼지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나옵니다. 이 상태면 기계는 꺼주시고 다시 켜시면 그대로 정상, 정상 작동합니다. 그러니까 비상전기 위급할 때 쓰실 수 있게끔 아무데나 붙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십팔 인치까지 가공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거는 헤드가 돌아요. 자, 이거를 먼저 풉니다. 자, 빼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풀어주세요. 요거 다 풀면 이렇게 쏙 빠져요. 돌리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사십오 도에서도 한번 서고 구십 도에서도 한번 서요. 자, 이래 되면은 이제 사이즈 지름에 대한 한계가 없어지겠죠. 그죠? 대신에 이 마력수가 돌릴 수 있는 정도지, 예를 들어 갖고 이만한 거를 이놈이 돌릴 수 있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근데 십팔 인치보다 이십 인치나 뭐 이십이 인치나 좀 작업을 하고 싶다 할 것 같으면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 자, 여기서 보시면 어, 툴 레스트를 갖다 대니까 짧아요. 그죠? 요 작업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또 액세서리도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익스텐션이 나와요. 먼저 이거 풀어주시고 빼주시고, 자, 이거는 여기에다 꽂힐 거고 익스텐션이에요. 평평한 상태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사장님 편한 자리에 일단 꽂아줍니다. 꽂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이거 요거 하나 잠가주겠죠.
자, 잠가 주시고, 그 다음 툴레스트 여기 또 거치하겠죠. 거치하실 때 이런 식으로 여기 들어갈 수 있을 만큼 평평해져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요거 잠가 주시고 요거 잠가 주시면 내가 작업을 더 긴 걸 하실 수가 있겠죠. 그죠? 요 나중에 락 잠그실 때는 이 상태로 작업하실 때는 이거 꼭 잠가 주셔야 돼요. 이것도 잠가 주시고. 자, 지금 다시 풉니다. 이거 다시 풀고, 그러면 당겨 가지고 돌리면 돌아가겠죠. 자, 한번 갔다 왔습니다. 딸깍 했습니다. 그죠? 자, 여기 하나 꽂아 주시고, 스퍼 하나 꽂아 주시고, 라이브 포인트 하나 꽂아 주시고, 센터 하나 꽂아 주시고. 자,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움직여야 되니까 유격이 없을 수는 없어요. 용접을 해놓은 상황이 아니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번 갔다 오면, 그러니까 센터 밸런스가 맞는지를 한번 봐주셔야 돼. 그래서 그렇죠. 한번 갔다 오면, 자, 다시 가, 최대한 붙이고 잠가 주시고 살짝 풀어가지고 앞으로 보냅니다. 약간 안 맞죠, 그죠?
예.
약간 안 맞죠? 이걸 맞춰 주셔야 돼. 그럼 왜 저게 달려 있냐면 움직이지 말라고. 그러니까 잘 맞춰놨으니까 그냥 딱 고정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일자로 회전을 안 하고 그냥 쓰실 것 같으면 저게 달려 있으면 애시당초 이게 움직이지를 못하겠죠. 그럼 이 여기에, 여기에 센터 밸런스는 틀어질 이유가 일이 없다. 근데 나중에 돼가지고 저거를 떼고 이래도 쓰고 저래도 쓸 것 같으면 저거를 그냥 떼놓으세요. 떼놓고 요 상태로 맞춰놓고, 지금 맞춰졌죠, 그죠? 이거 잠가 주시고 이거 잠가 주시면 고정입니다. 작업을 했습니다. 그죠? 예를 들어 나무를 빡 박아가지고 이제 야구 방망이 같은 걸 하나 깎았다. 깎았으면 이게 꽉 박혀 있고 이게 꽉 박혀 있으니까 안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이야 뭐 살짝 빠지겠습니다만 안 빠진 경우에 요거로, 요거로 뒤에 꽂아 넣어 주시고, 꽂아 넣어 주시고 빵 쳐서 빡 뺍니다. 이거는 영부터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래 있죠. 그죠? 자, 요거, 요거는 조금만 풀어야 됩니다. 이놈은 여기 홈에 걸려 있어야 돼요. 완전히 다 풀어버리면 안에 안 걸려 있잖아요. 그럼 지 혼자 헛돌아요. 그래야 잠그실 때는 잠가주시고 푸실 때도 한 바퀴, 그냥 반 바퀴는 한 바퀴만 푸시면 돼요. 움직여지니까. 자, 요거 빼실 때는 뒤로 빼다 보면 영이 넘어가면 저절로 이렇게 밀어 나와요. 이렇게 저절로 빠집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게 끝까지 바뀐 게 아니에요. 센터 잡으실 때 이래 잡으시면 안 돼요. 항상 영 이상 꺼내놓고 박아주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라이브 포인트 센터가 하나 있죠. 자, 그리고 요 또 큰 놈 할 수 있게끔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더 길기 때문에 더 앞으로 좀 나와야 돼요. 끝까지 안 박혀요. 좀 더 앞으로 빼고 박아주시면 요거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액세서리하고 드리는데 이걸 돌리시다 보면 이 위에 거를 돌리시다 보면 이렇게 관통하는 타이밍이 나와요. 이렇게 관통하는 타이밍. 관통해 가지고 이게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꽂힐 수 있게끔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꽂아 주시고 이거를 푸시면 뾰족한 게 또 있어요. 라이브 포인트 센터는 세 종류로 쓰실 수 있어요. 그렇게 잠가 주시고 요거 공구걸이, 여기도 공구걸이 넣어 주시고, 이거 이 디바이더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홈, 이 표시, 숫자 표시들이 있죠. 이 표시에 맞게끔 여기에 홈에 딱 맞게끔 구멍이 나 있어요. 지금 딱 구멍, 첫 번째 구멍, 두 번째 구멍 이런 식으로 꽂아보면 구멍이 딱 나 있어요. 자, 디바이더는 어떻게 쓰냐면 예를 들어 제가 사장님 식탁 다리를 원통으로 깎았다. 원통으로 깎았는데 내가 이 원통을 똑같은 간격으로 내가 줄을 하나씩 내고 싶다. 일단 평면은 자질을 해가지고 줄을 낼 수 있잖아요. 근데 원통은 사장님 자질을 할 수가 없어요. 똑같은 간격으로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 디바이더라는 게 있는데 요게 뭐 예를 들어 삼백육십 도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구멍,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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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숫자들이 다 구, 다 구멍이에요. 예. 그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를 돌면서 다 구멍이 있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첫 번째 구멍에 하나, 하나 고정하겠다. 그럼 꽂아가지고 이걸 잠가요. 그럼 이것도 고정되겠죠. 이거하고 같은 원리인데 이거는 위치에 상관없이 잡는 거고 이거는 딱 거기에 위치에 딱 맞게끔 구멍이 꽂혔어요. 그럼 뭐 원통형 식탁 다리를 하나 깎았습니다. 긴 그 긴 뭐 툴레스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쭉 한번 긁어요. 그 다음에 이걸 풀고 다음 구멍에 꽂으면 그만큼 또 돌아가 있겠죠. 또 긁고 또 긁고 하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촘촘하게만 촘촘하게, 아니면은 세 칸마다 하나씩 하려다 그러면 세 칸마다 하나씩 하면 조금 띄엄띄엄 이런 식으로 dividing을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요것도 잠겨 있는 상태 기계 돌면 안 됩니다. 풀어주시면 톡 빠져요. 그러면은 기계가 돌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고 제일 중요한 부속이 이제 인버터예요. 요 뒤에 있는 거는 건드리시면 안 돼요. 인버터 세팅 값은 기본적으로 공장 출고 단계에서 다 맞춰져 있고 여기 안에서도 인버터가 제일 비싼 부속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 사용하시면 됩니다.